오늘은 제가 무조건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무조건 돈 버는 방법은 간단해요. 바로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돈이 벌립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근데 우리는 왜 돈을 못 벌고 있을까요? 자본이 없어서? 아이템이 없어서? 아니면 뭐 시간이 없어서? 아니에요. 근본적인 이유는 내게 주어진 시간을 올바르게 활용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또 안 되는 핑계를 계속 말씀하시겠죠. 근데 우리는 정말 돈을 벌고 싶으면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게 최우선이 되어야 됩니다. 시급이 10,000원인 사람과 시급이 100만 원인 사람에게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커리어와 가치, 그리고 실력에서 차이가 있어요. 그럼 그 실력은 타고나는 걸까요? 물론 신체적인 부분은 타고날 수가 있지만 과학적으로 실력이라는 것은 후천적인 교육과 관심의 영역이 더 크다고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운동을 하고 싶은데 나랑 비슷한 몸을 갖고 있는 PT 선생님한테 운동을 배우고 싶어요? 아니면 내가 부자가 되고 싶은데 나랑 월급이 얼마 차이가 나지 않는 사람한테 돈 버는 방법을 배우고 싶어요? 아니죠. 이게 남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남들이 나를 바라봤을 때 나한테 투자를 하고 싶을 만한 명분이 있을까요? 없다니까요. 그럼 나에 대한 활용 가치를 만들어내야겠죠. 그럼 내 가치를 어떻게 만드느냐? 딱 두 가지의 기준으로 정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내가 투자한 이 시간이 가치를 획득하는 시간이냐? 그리고 두 번째, 내가 투자한 이 시간이 가치를 낭비하는 시간이냐. 가치를 획득하는 시간을 중심적으로 살아간다면 분야가 어떻든 간에 우리는 스스로의 가치를 높여가지고 점차 성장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될 것 같냐? 절대 안 되죠. 말도 안 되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부자가 되면 원래 부자인 사람들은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진짜 부자는 하루아침에 스킬 하나로 잘 되었다는 사람들 단 한 명도 없어요. 근데 진짜 웃긴 게 요즘 공부하는 게 엄청 쉬운 시대잖아요. 유튜브에 검색만 하면 다 나와요. 안 나오는 걸 찾기가 더 힘들다니까요. 그런데 진짜 웃긴 건 나만 공부를 안 하는 게 아니라 요즘 사람들 대부분이 공부를 안 해요. 그럼 여기서 모두가 공부를 안 하는 시대에서 내가 지금 조금만 공부를 한다면 남들보다 높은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럼 요즘 시대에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단축 능력이에요. 단축이라는 것은 1년 걸릴 것을 6개월 만에 끝내고 6개월 걸릴 것을 한 달 만에 끝내는 그 단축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이 돈을 버는 시대라고요. 절대 감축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감축은 1부터 10까지 중에서 몇 개를 빼먹는 게 감축인 거고, 단축은 1부터 10까지 모든 것을 지키면서 대신에 모든 것들을 빠르게 행동을 하는 게 그게 단축인 거예요. 단축을 잘하는 사람이 진짜 성공하는 시대예요. 특별한 스킬을 바라지 마세요. 진짜 자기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단번에 퀀텀 점프를 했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단 한 명도 없어요.